서울 강남구 청담동 화려한 명품 거리의 뒷골목에 위치한 이 재즈바의 구석진 자리에서 나는 꺼져가는 위스키 얼음을 바라보며 지금 이 도시를 잠식하고 있는 거대한 정신병리적 현상에 대해 독백하려 합니다. 당신이 굳이 내 앞에 앉아 진료 기록부 따위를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공기 중에는 당신과 같은 처지에 놓인 수컷들이 내뿜는 비릿한 패배감과 스마트폰 화면 속에서 자신의 살결을 전시하며 환희에 젖어있는 그녀들의 페로몬이 뒤섞여 역겨운 냄새를 풍기고 있으니까요. 당신은 이것을 사랑하는 연인의 취미생활이라거나 젊은 날의 기록이라고 믿고 싶겠지만 진화심리학의 차가운 메스로 그 껍질을 벗겨내면 그 안에는 번식 본능과 신경화학적 중독이 뒤엉킨 추악한 욕망의 거래 장부가 드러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서울의 밤하늘 아래 수만 개의 침실에서는 기괴한 의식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오로지 스마트폰 액정에서 뿜어져 나오는 창백한 블루라이트만이 유일한 조명인 그곳에서 당신의 연인은 당신을 등지고 누워 척추를 기이하게 비틀고 있습니다. 동물행동학자들은 이것을 척추전만 자세라고 부르는데, 이는 영장류 암컷이 가임기의 수컷을 유혹하기 위해 엉덩이를 치켜들고 생식기를 강조하는 본능적인 교미 준비 자세와 해부학적으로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녀가 카메라 렌즈를 응시하며 짓는 그 묘한 표정, 입술을 살짝 벌리고 눈을 게슴츠레하게 뜨는 그 행위는 결코 자연스러운 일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천 년 전 야생의 초원에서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수컷을 불러들이기 위해 암컷이 보내던 번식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하여 전 세계의 불특정 다수에게 송출하는 현대판 구애의 춤입니다. 그녀가 셔터를 누르는 그 찰나의 순간 그녀의 뇌 속에서는 거대한 화학 공장이 폭발적으로 가동됩니다. 수십 장, 아니 수백 장의 사진을 찍으며 미세하게 각도를 조절하고 가슴골이 일 센티미터 더 보이게 하거나 허리 라인을 조금 더 잘록하게 보이게 하려고 숨을 참는 그 과정은 단순한 사진 촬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물학적 가치를 극대화하여 시장에 내놓기 위한 치열한 상품화 과정이며, 이 과정 자체만으로도 그녀의 뇌하수체는 기대감이라는 이름의 흥분 물질을 분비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보정 앱을 통해 피부의 잡티를 지우고 다리 길이를 늘려 현실보다 더 우월한 그녀로 재탄생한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순간 그녀는 당신이라는 단 한 명의 남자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식 자원을 공개 시장에 상장하는 배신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녀가 기다리는 것은 당신의 사랑이 아닙니다. 그녀가 갈구하는 것은 화면 상단에 붉은색으로 표시되는 알림, 즉 좋아요 숫자와 낯선 남자들이 남기는 댓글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이 좋아요는 단순한 호감 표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디지털화된 성적 관심의 정량적 지표이자 현대사회에서 통용되는 가장 강력한 자존감의 화폐입니다. 그녀의 뇌는 이 숫자가 올라갈 때마다 코카인을 흡입한 중독자의 뇌처럼 도파민이라는 강력한 쾌락 호르몬에 절여지게 되는데, 이것은 생존의 필수적인 식욕이나 성욕이 충족되었을 때 느끼는 쾌락과 동일한 메커니즘으로 작동합니다. 즉, 그녀에게 있어 낯선 남자들의 시선을 받는 행위는 생존 본능과 직결된 쾌락이며, 당신과의 안정적이고 지루한 관계는 결코 줄 수 없는 짜릿한 자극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몰려드는 그 수많은 남자들을 팔로워, 나 팬, 혹은 인맥이라고 부르며 애써 그들의 위험성을 축소하려 듭니다. 하지만 내 눈에는 그들이 자존감의 연료를 노리는 굶주린 하이에나 떼로 보일 뿐입니다. 그들이 그녀의 사진을 확대해가며 보는 것은 그녀가 입은 옷의 브랜드나 배경의 풍경이 아닙니다. 그들은 픽셀 단위로 그녀의 피부결을 훑고 옷감 위로 드러난 신체의 굴곡을 눈으로 더듬으며 뇌 속에서 그녀와의 성교를 시뮬레이션하고 있는 잠재적 포식자들입니다. 그들이 남기는 아름다우세요, 섹시해요, 여신이네요 따위의 댓글은 사실상 당신과 자고 싶습니다 라는 원초적인 욕망을 사회적으로 용인된 언어로 순화한 것에 불과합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그녀 역시 무의식 깊은 곳에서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사진이 남자들에게 성적인 자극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그 사실에서 오는 우월감과 권력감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성적 매력을 통해 수많은 남자들을 화면 앞에 붙들어 매고 그들의 욕망을 착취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는 것. 이것이 바로 그녀가 중독된 관심의 경제학의 실체입니다. 그녀는 당신이라는 잡힌 물고기에게는 더 이상 도파민 공급원을 줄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이미 획득한 자원인 당신은 그녀에게 도파민을 생성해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뇌는 끊임없이 새로운 확인, 더 많은 남자들의 구애를 요구하며 이는 필연적으로 더 과감한 노출과 더 자극적인 포즈로 이어지는 악순환의 고리를 형성합니다. 이 잔혹한 생태계에서 당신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당신은 그녀의 가장 가까운 곳에 머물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소외된 관찰자 이자 배경으로 전락했습니다. 혹시 당신은 그녀의 완벽한 사진을 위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수십 번 셔터를 눌러주는 촬영기사 역할을 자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그녀가 다른 남자들의 환호를 받으며 자존감을 채우는 동안 그 곁에서 묵묵히 짐을 들어주고 밥값을 계산하며 그녀의 현실적 필요만을 충족시켜주는 감정적 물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사회학적으로 볼 때 수컷으로서의 완전한 거세이자 뻐꾸기 새끼를 키우는 뱁새와 다를 바 없는 탁란의 비극입니다. 당신은 그녀의 육체를 독점할 권리를 가진 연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녀의 육체 이미지가 전 세계의 서버를 타고 공유되는 것을 방조하는 관리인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알 수 없는 불안감, 가슴 한구석을 짓누르는 불쾌함은 단순한 질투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짝이 다른 남자들에게 번식 신호를 보내고 있음을 감지한 당신의 본능적인 경보 시스템이 울부짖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요즘 다들 이렇게 하니까 내가 너무 보수적인가 라는 얄팍한 이성으로 그 본능의 외침을 억누르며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낯선 남자들의 디엠에 답장을 보내고 그들의 관심에 꼬리치는 듯한 댓글을 달 때마다 당신의 남성성은 난도질 당하고 있지만 당신은 쿨한 남자친구라는 가면을 쓴 채 피 흘리는 자존심을 숨기고 억지 미소를 짓고 있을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녀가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짓는 그 황홀한 미소는 당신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 옆에 앉아 있지만 그녀의 정신은 가상 공간에서 수백 명의 남자들과 집단적인 정사를 나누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외도보다 더 교묘하고 더 파괴적인 미세 부정행위이며 당신은 그 화려한 쇼의 유일한 관객이 아닌 그저 쇼가 끝난 뒤 무대 뒤를 정리하는 청소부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서울의 밤은 깊어가고 그녀의 욕망은 데이터 패킷이 되어 광케이블을 타고 흐르며 당신의 고독은 이 도시의 소음 속에 묻혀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병적인 드라마의 제이 막, 즉 중독의 심화 단계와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교묘한 심리적 방어 기제에 대해 메스를 들이댈 차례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당신의 연인이 겪고 있는 도파민 중독은 결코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뇌, 특히 쾌락을 담당하는 보상회로는 잔혹하리만큼 정직한 적응성을 가지고 있어 동일한 강도의 자극이 반복되면 시냅스의 반응성은 급격히 떨어지게 마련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내성이라 부르며 이 내성이야말로 당신의 여자친구가 처음에는 수줍은 미소 셀카로 시작했던 인스타그램 피드를 어느 순간부터인가 가슴골이 훤히 드러나는 의상, 몸의 굴곡을 노골적으로 강조하는 레깅스, 그리고 침대 위에서의 은밀한 시선으로 채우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이를 경제학 용어이자 기계공학적 개념인 ratchet 효과로 설명할 수 있는데, 톱니바퀴가 한쪽으로만 회전하고 반대쪽으로는 돌아가지 못하도록 고정된 것처럼 한번 높아진 노출의 수위와 관심에 대한 갈망은 결코 스스로 낮아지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예쁨을 넘어선 성적 도발, 많이 대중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학습했습니다. 어제 받은 백 개의 좋아요 가 주던 쾌락을 오늘 다시 느끼기 위해서는 이백 개의 반응이 필요하고, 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더 짧은 치마, 더 깊게 파인 넥라인, 더 자극적인 캡션이 필수 불가결한 투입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스스로를 힙한 trendsetter, 나 자유로운 영혼으로 포장하지만 생물학적 실체는 마약 중독자가 혈관을 찾지 못해 더 강력한 약물을 찾아 헤매는 금단 증상과 하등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녀가 욕실 거울 앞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찍은 사진을 올리며 운동 기록이라는 해시태그를 달 때 그것은 건강한 신체 활동의 기록이 아니라 둔부의 지방과 근육 조직을 시각적 미끼로 사용하여 남자들의 관음증을 낚아 올리는 고도로 계산된 위장 전술입니다. 하지만 이 단계에서 가장 끔찍한 것은 노출의 수위 그 자체가 아닙니다. 진짜 공포는 당신이 이 기형적인 행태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는 순간 그녀가 가동하는 소름 끼치는 방어 기제, 바로 당신의 정신을 파괴하는 심리적 지배의 프로세스입니다. 당신이 용기를 내어 저런 사진은 좀 너무하지 않아, 딴 남자들이 쳐다보는 게 싫어라고 말하는 순간 그녀의 반응은 사과나 이해가 아닌 격렬한 분노와 경멸로 돌아옵니다. 그녀는 당신의 정당한 불쾌감을 찌질함, 자격지심, 구속, 데이트 폭력적인 통제라는 프레임으로 순식간에 바꿔치기 합니다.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오빠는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 이건 그냥 패션이야. 내 몸을 내가 사랑해서 기록하는 건데 왜 오빠가 이상하게 해석해? 오빠 머릿속에 마구니가 낀 거 아니야. 이 완벽해 보이는 논리 앞에서 당신은 혼란에 빠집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적 과시욕을 여성의 주체성, 이나 자기 표현의 예술이라는 숭고한 가치로 위장하고 당신의 본능적인 위험 감지 신호를 시대착오적인 가부장적 억압으로 매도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수치심의 정화 기술입니다. 관계의 신뢰를 깨뜨리고 불특정 다수에게 성적 매력을 판매한 것은 명백히 그녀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행위를 지적한 당신을 속 좁고 자신감 없는 못난 남자로 만들므로써 도덕적 우위를 점유하려 듭니다. 그녀는 당신이 느끼는 질투가 사랑의 증거가 아니라 당신의 인격적 결함이라고 세뇌시키며 당신이 그녀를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그 약한 고리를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결국 당신은 논쟁에서 이기지 못하고 그래, 내가 너무 예민했나봐, 미안해라고 사과하게 되는데 이 순간 당신의 영혼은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싸움의 패배가 아니라 당신이 지켜야 할 가치관과 남성으로서의 존엄성을 그녀의 비틀린 욕망 앞에 무릎 꿇린 굴종의 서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제 당신의 통제를 완전히 벗어났으며 당신의 침묵을 암묵적인 동의로 간주하고 더욱 과감하게 쾌락의 톱니바퀴를 돌릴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의 곁에 있으면서도 매일 밤 그녀가 온라인의 불특정 다수와 벌이는 정신적 외도를 목격해야 하는 고문실에 갇힌 꼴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논리가 얼마나 허구적이고 기만적인지 확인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아주 잔인하지만 확실한 투사적 검증을 해보십시오. 당신의 머릿속에서 가장 사랑하고 보호해야 할 대상, 예를 들어 당신의 어머니나 혹은 먼 미래에 태어날 당신의 딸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여자친구가 지금 인스타그램에 올린 그 자세, 혀를 내밀고 가슴을 모으고 다리를 벌린 그 포즈를 당신의 딸이 똑같이 취하여 전 세계의 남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진 아래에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들이 섹시하네요. 오늘 잠 다 잤네 같은 댓글을 달고 있는 광경을 시뮬레이션 해 보십시오. 어떤 기분이 듭니까? 등골이 오싹해지고 위산이 역류하는 듯한 생물학적 혐오감이 들지 않습니까? 만약 그녀의 주장대로 그것이 순수한 자기만족이고 예술이며 패션이라면 왜 당신의 혈육이 그 행위를 할 때는 구역질이 나는 것입니까? 당신의 몸이 반응하는 그 역겨움이야말로 진실입니다. 당신의 디엔에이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고상한 취미가 아니라 번식시장에 자신을 헐값에 내놓는 저급한 구애 신호임을 말입니다. 당신의 여자친구 역시 이 사실을 모를 리 없습니다. 다만 그녀는 뇌를 잠식한 도파민의 달콤함 때문에, 그리고 당신을 손쉽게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함 때문에 그 진실을 외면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녀는 내 몸은 나의 것이라고 외치지만 실상은 내 몸이 주는 자극을 남자들이 소비하게 둠으로써 나는 가치를 확인받는다는 의존적인 노예 근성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 병적인 관계에서 당신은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녀의 사랑을 얻기 위해 자신의 기준을 낮추고 억지로 쿨한 척을 하며 속으로는 곪아 터져가는 상처를 숨긴 채 그녀의 화려한 에스엔에스 라이프를 지탱해주는 액세서리로 전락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명의 포식자가 자신의 에고를 먹여 살리기 위해 한 명의 숙주를 감정적 착취하는 편방향적 의존 관계입니다. 톱니바퀴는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섰고 가스라이팅의 안개는 당신의 판단력을 마비시켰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남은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이 지옥불 속에서 타 죽을 것인가? 아니면 화상을 입더라도 뛰쳐나올 것인가? 당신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이미 괴사가 진행되어 악취를 풍기는 관계라는 이름의 썩은 살점입니다. 우리가 앞서 확인했듯 당신의 연인은 관심이라는 이름의 디지털 마약에 뇌의 전두엽까지 잠식당한 상태이며 그녀가 앓고 있는 도파민 의존성, 성격 장애는 말기암처럼 그녀의 영혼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존감까지 전이되어 서서히 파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헛된 희망이라는 이름의 진통제를 끊고 가치 절하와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냉혹한 경제학적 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연애와 결혼이라는 계약의 본질은 배타적 독점권에 있습니다. 당신이 그녀에게 시간과 돈, 감정이라는 막대한 자원을 투자하는 이유는 그녀의 가장 내밀한 매력과 성적 접근성이 오직 당신에게만 허락될 것이라는 암묵적인 약속, 즉 희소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스마트폰이라는 디지털 창구를 통해 자신의 시각적 점유권을 불특정 다수에게 무상으로 살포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에 따르면 공급이 무한대로 늘어나면 가격은 바닥으로 곤두박질치게 마련입니다. 수만 명의 남자가 클릭 한 번으로 그녀의 굴곡진 몸매와 은밀한 표정을 공짜로 감상하고 욕망할 수 있다면 당신이 가진 남자친구라는 타이틀의 가치는 제로에 수렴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관심을 구걸하는 수많은 온라인 거지들의 환호성에 취해 스스로를 여왕이라 착각하고 있지만 실상 그녀는 누구나 지나가다 들여다볼 수 있는 공원 벤치나 공중 화장실 같은 전시품으로 전락한 지 오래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나 무료로 이용하는 공공시설에 혼자서 비싼 관리비를 내고 들어가 그곳이 자신만의 궁전이라고 착각하며 바닥을 닦고 있는 관리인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당신이 제공하는 헌신이라는 금괴를 받아서 그것을 녹여 온라인의 낯선 남자들에게 관심이라는 먼지와 맞바꾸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래가 성립될 수 없는 사기극이며 당신은 이 불공정한 무역의 유일한 피해자이자 자발적 호구입니다. 더 끔찍한 미래를 시뮬레이션해 보십시오. 당신이 내가 더 잘하면 바뀌겠지 라는 망상에 빠져 이 관계를 결혼까지 끌고 갔다고 가정해 봅시다. 도파민 중독은 뇌의 보상 회로를 영구적으로 변형시키기 때문에 결혼 서약서나 출산이 그녀의 갈망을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녀는 유모차를 끌면서도 아이의 학교 행사에 가서도 여전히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고 관리하는 유부녀, 섹시한 엄마 따위의 해시태그를 달아 사진을 올릴 것입니다. 당신의 딸은 그런 어머니를 보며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아, 여자의 가치는 남자의 성적 시선을 끄는 데 있구나. 내 몸을 전시해서 좋아요를 받는 것이 행복이구나라는 왜곡된 가치관을 모유처럼 받아먹으며 자랄 것입니다. 당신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어머니가 모르는 남자들의 성적 판타지 대상이 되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보며 남성으로서의 건전한 보호 본능과 자존감이 거세된 채 여자에게 이용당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유약한 존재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 한 사람의 불행으로 끝나지 않고 당신의 유전자가 대대로 물려받을 정신적 유산이 오염되는 가문의 재앙입니다. 당신은 지금 단순히 섹시한 여자친구를 잃느냐 마느냐의 문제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 전체가 싸구려 삼류 드라마로 전락하느냐 마느냐 하는 절체절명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바뀔 수 없습니다. 외부의 자극으로 자존감을 채우는 메커니즘이 이미 고착화된 인간은 그 자극이 끊기는 순간 죽음과도 같은 공포를 느끼기 때문에 스스로 멈출 수 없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사랑을 퍼부어도 그녀의 밑빠진 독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원하는 것은 한 사람의 깊은 존중이 아니라 다수의 얕은 욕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내리는 처방은 단 하나, 완전한 무관심과 침묵의 증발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별 통보가 아닙니다. 그녀에게 소리 지르거나 화를 내거나 구구절절 그녀의 잘못을 지적하는 편지 따위는 남기지 마십시오. 많은 남자들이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상처를 토로하며 상대를 설득하려 들거나 진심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에 장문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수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그녀에게 당신의 분노와 눈물은 또 다른 형태의 관심일 뿐이며 그녀는 당신의 격렬한 반응조차 자신의 영향력을 확인하는 도파민 공급원으로 삼을 것입니다. 진정한 알파, 자신의 가치를 아는 우두머리 수컷은 말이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관계의 스위치를 내리고 어둠 속으로 사라질 뿐입니다. 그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형벌은 당신이라는 견고한 현실의 지지대를 예고 없이 빼버리는 것입니다. 차단 버튼 하나로 당신의 모든 존재를 그녀의 세상에서 지워버리십시오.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연락이 끊기고 당신의 흔적이 사라지고 당신이 제공하던 모든 호의와 자원이 증발했을 때 비로소 그녀는 차가운 현실의 바닥에 처박히게 될 것입니다. 스마트폰 속의 남자들은 그녀에게 하트 이모티콘은 날려줄지언정 그녀가 아플 때 약을 사다 주거나 그녀가 외로울 때 따뜻한 천을 나눠주지는 않습니다. 당신이 떠난 빈자리에서 그녀는 비로소 온라인의 관심이 얼마나 허상에 불과한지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마 그녀는 몇 달 뒤 온라인의 관심이 시들해질 때쯤 당신에게 잘 지내 라며 연락해 올 것입니다. 그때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 메시지를 읽지 않고 영원히 유령으로 남는 것입니다. 당신의 부재가 그녀에게 영원한 미해결 과제로 남을 때 당신은 비로소 이 게임의 승자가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누군가의 배경 화면이 되기 위해 혹은 누군가의 인스타그램 라이프를 위한 소품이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여자를 온전히 소유하고 보호하고 존경받을 자격이 있는 남자입니다. 그 자격을 스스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썩은 팔은 잘라내야 본체가 삽니다. 지금 당장은 살점이 뜯겨나가는 고통에 몸부림치겠지만 시간이 지나 새살이 돋아날 때쯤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이 음침한 재즈바에서 내가 내린 이 잔혹한 진단이 사실은 당신을 지옥에서 건져 올린 구원의 밧줄이었음을 말입니다. 잔에 남은 위스키를 비우십시오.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가십시오. 차가운 서울의 밤바람이 당신의 뜨거운 머리를 식혀줄 것입니다.